할렐루야. 오늘 2020년 6월 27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과 18절 말씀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이란 죄에서 건짐받는 것입니다. 머릿속에 꼭 담아놓으십시다. 구원이란 죄에서 건짐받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죄를 짓게 된 것입니까? 요한일서 3장 8절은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죄를 짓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듭니다. 그래서 마귀의 일을 멸한다는 것은 우리가 죄에 빠져 있는 사람을 건져주시고 죄 짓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것입니다. 죄는 시간에 따라서 두 차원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죄입니다. 이미 지은 죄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차원으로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이 죄의 해결 방법은 지은 죄는 이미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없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은 죄는 용서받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용서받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아야 하고, 또 내 죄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가서 그 사람에게 사죄해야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피해자에게 찾아가서 사죄하는 것을 가리켜서 성경은 죄를 고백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죄를 고백하는 것을 가리켜서 여러 사람 앞에서 내가 예전에 뭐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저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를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죄를 고백한다는 것은 피해자 앞에 가서 제가 틀렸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게 죄의 고백입니다. 지난 지은 죄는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야 하고 또 피해자에게 찾아가서 죄를 고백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죄 짓지 말아야 합니다. 죄를 짓게 되는 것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내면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면 구조가 변화되는 것을 가리켜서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은 마음을 새롭게 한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마음이 바뀌어야 돼요. 죄짓지 않는 내면 구조를 만드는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핵심은 하나님이 옳으시다예요. 하나님이 옳으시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옳으시다. 내가 틀렸고 하나님이 옳으시다. 그걸 인정하고 그거를 시인하는 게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옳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옳으십니다. 또 하나의 기둥은 착한 양심입니다. 선한 양심. 양심은 우리는 어진 마음이라, 우리 말로는 그 어질 양자에다가 그 마음 심자 쓰니까 어진 마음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이 양심은 선과 악을 구별하는 비판 능력입니다. conscience예요. 나도 알고 너도 아는 거예요. 모두가 아는 거예요. 그게 양심입니다. 나만 아는 것은 양심이 아니에요. 그거는 제 주장이죠. 그 양심에는 성경은 착한 양심과 화인 맞은 양심이 두 양심을 말씀합니다. 착한 양심은 선과 악을 제대로 구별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켜서 성찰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바로 착한 양심입니다. 화인 맞은 양심은 이 양심이 주인이 나라고 마귀가 와서 주장한 양심이든지 혹은 나 자신이 내 양심, 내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는 게 이게 바로 화인 맞은 양심입니다. 마귀의 거짓에 속으면 사람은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합니다.
화인 맞은 양심이죠. 이 양심은 내 거라고 주장하는 거죠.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6.25 때 이 남한이 공산화되지 않은 것이 기적이라고 그럽니다. 1947년에 미 군정이 한국 사람들의 의식 구조를 조사했더니 70%가 공산주의를 선호하더라고, 그런 조사 결과가 지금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10명 중에 7명이 공산주의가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한국 사람입니다. 그게 평등. 왜 그렇게 평등에 우리가 집착하는가? 우리 조상들, 우리 한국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적어도 30, 40% 정도가 그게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종이었다고요. 그러니까는 그 주인과 같아지고 싶은 강렬한 욕구가 있죠. 그 깊은 깊은 내면의 그 무의식이 대물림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등, 평등, 평등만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정신이 확 돌아와요. 한국 사람들은요. 그런데 사실 현대 문명에서, 인류의 문명에서 이 성경에는 이 평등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건 정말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성경에는 공평이라는 말씀을 하세요. 한 대로 상 주시는 거예요. 그게 공평한 거죠. 그렇게 국민의 70%가 공산주의를 선호하고 북한 공산군이 쳐들어오는데 다 압도적인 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한은 전혀 무방비 상태예요. 그런데 이게 남한이 이게 공산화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20세기에 일어났던 기적, 역사적, 인류 역사의 기록, 기적이라고 평가받는 게 1950년서부터 53년까지 그 한국 6.25 전쟁에서 남한이 공산화되지 않은 것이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참 아이러니컬하게 이 남한 때문에 소련이 붕괴되는데 이 남한이 우리 대한민국이 큰 기여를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기여를. 우리가 88 올림픽 때 공산국가들이 와가지고 이 동구권 국가들이 와가지고 그 옛날에 지질이 가난했던 나라가 이렇게 번영케 된 걸 보고 이 사람들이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공산 세계를, 소련의 공산주의를 무너뜨리시려고 이제 대한민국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때 6.25 때 대한민국을 지켜주셨고요. 그리고 소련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남은 큰 공산 세력 중국 공산당을 무너뜨리시려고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대한민국을 쓰실 겁니다. 어떻게 쓰시는가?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바뀌어져서 북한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보다 훨씬 잘 살게 되면 중국 공산당 간판 내립니다. 반드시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실 겁니다. 북한의 공산당 간판 내리는데 이번에 북한 공산당, 북한 노동당 간판 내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멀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아주 큰 공을 세우셨어요. 예. 아무튼 역설적인 공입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공을 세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정말 오묘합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하세요. 북한을 그렇게 도와주려고 도와주려고 애를 썼는데 그게 북한을 지금 죽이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신묘하게 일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어제 6.25 70주년 기념식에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6.25 노래를 불렀다고 그러죠. 아, 잊으랴 어찌 우리 날을, 조국의 원수들이 짓밟아 오던 날을, 맨 주먹 붉은 피로, 그 노래를 불렀대요. 주먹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laughs> 그러니 이제 <laughs> 북한에서 그걸 보고 뭐야 그럴 것 같아요. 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습니다. 한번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6.25에서 건져 주시고 우리로 큰 경제적 번영을 이루게 하셨고 또 88 올림픽을 통해서 소련을 흔드셨고 이번에는 북한을 통해서 중국 공산당을 흔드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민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시며 또 이제 중국 공산당이 무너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